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힘차게 인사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한번 주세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Bonjour. 네, 초상가면 스튜디오에 오신 신사숙녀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뮤지컬 르마스크에서 페르낭 역할을 방금 연기했던 박주혁입니다. MC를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이렇게 프리뷰 공연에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낮에 비가 막 엄청 쏟아졌는데 신발 상태가 괜찮으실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첫 공 맞이해서 첫 공 소감 인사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제 마담 매드 역의 지민 누님 같은 경우는 어제 첫 공을 했기 때문에 일단만 시간 상황을 봐서 짧게라도 들을 수 있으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금지당했어요.
프레데릭 역의 이제 현석준 배우, 석준이 형은 이제 얼굴 조금 수정을 봐야 해서 잠시 저희 먼저 소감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좋아요.
제가 먼저. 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페르낭 역할의 박주혁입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정말 생각을 안 해왔는데, 네, 물론 큰 사고 없이 일단 첫 공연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앞으로 남은 공연이 많잖아요. 다치지 않고 재밌게 즐겁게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레오니 역을 맡은 박란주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오니, 오늘 3번 레오니로 출격한 박란주입니다. 오, 정말 오늘이 <laughs> 올 줄 몰랐는데 정말 시간은 잘 흐르네요. 그동안에 한 2달 가까이 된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스태프, 우리 르마스크 가족분들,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정말 치열하게 고민하면서 이 극을 좀 만들어 갔던 것 같아요. 물론 뭐 지금도 와, 우리 그 최고 좋아, 뭐 완벽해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완벽한 가면을 제가 막공 때까지 <laughs> 만들려고 노력하듯이 이 공연 또한 완벽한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막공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두 초상가면 스튜디오에 11월까지 많이 찾아주시고요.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눈을 보다니.
안녕하십니까. 저 하면 되나요?
네.
네, 그럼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르마스크 뮤지컬 르마스크에서 프레데릭 역할을 맡은 현석준입니다. 저는 준비했습니다. 할 말을. 제가 이 작품에서 가장 좋아하는 대사는 아니, 잠깐만요.
몰라, 나 몰라.
느리고 험하다. 아니, 그 뭐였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아까요?
느리고 험하다는 것. 여러분들 인생이 조금 저는 느리고 좀 험해요. 그런데 괜찮다고 말해주는 작품인 것 같아요. 용기를 내는 날이 오늘이 아니어도 괜찮다고 얘기해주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느끼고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응원을 담아서 이 공연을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잘 해낼 테니 부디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 이 더운 여름날 오늘 극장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민군은 첫 공은 아니지만 그래도 누군가 첫 공, 여기 분들은 첫 공일 테니까 그래도 짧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그럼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laughs> 저는 어제 이제 떨리는 첫 공을 끝내고 오늘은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전혀 괜찮지 아니하였고요. <laughs> 네, 긴장하면서 했는데 역시 어제 했던 말인데 진리입니다. 공연의 완성은 여러분들이에요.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날씨가 좀 궂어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 꽉 채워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싶고 석준 배우가 좋아하는 대사 이제 얘기했지만 제가 전에 그 해화로운 공연 생활 나와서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그 송별회 때 두 분이 부르는 그 노래 첫 시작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로비에도 써놨는데 무너지더라도 해내지 못해도 꼭 오늘이 아니어도 돼 그 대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좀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날 저희 극장 찾아주셔서 같이 위로받고 마음이 좀 행복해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저희 공연의 TMI를 좀 하나 알려드리고 싶어요.
뭔데요?
<laughs> 제가 약간 이렇게 여러분께 말을 되게 많이 거는 역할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초반에 혹시 이제 나중에 혹시 또 공연을 재방문해 주실 거면 그때 다 같이 후원자가 됐다는 마음으로 공연을 같이 봐주시면서 저의 말에 끄덕끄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특히 이 앞열 선생님 아까 제가 로베르토 역할을 드렸잖아요. <laughs> 네, 이 앞줄 중에 누군가는 반드시 그날 로베르토가 됩니다. <laughs> 그걸 반드시 아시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오셔서 저희와 같이 역할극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송별회 때 썽때라고 하고 이렇게 잔도 들어서 올려요. 그때 혹시 같이 괜찮으시면 다 같이 썽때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연습실에서는 저희가 해줬거든요. 앞에서 이제.
맞아요.
맞아.
여러분들 다 같이 후원자가 됐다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이곳 초상가면 스튜디오가 여러분들께도 위로와 치유의 아틀리에가 되기를 바라며 11월 9일, 11월 9일까지 이곳 ET 시어터 1에서 진행되는 뮤지컬 르마스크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나기 전에 하나 제안해도 될까요?
네.
저희 어떻게 포토 타임 한번.
아, 어쩐지 뭔가 한 것 같은데 여기는 없어가지고.
진짜 애드립이었네요.
뭐가요?
진짜 애드립으로 한 거네요.
네, 그럼요.
저는 여기 쓰여져 있는 건데.
없어서 이걸.
네.
잘했어요.
한번 그럼 포토 타임
충분해요.
네.
생각보다 가까우니까 그럼 살짝 붙어서.
또 주역 배우님께서 방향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좌측 먼저 한번 좌측 딱 이렇게 딱 갈라서 자연스럽게 이제 시선 처리는 나눠서
저희 다 같이 가면 포즈 한번 할까요?
초상가면 스튜디오.
볼하트 할게요 이제.
볼하트.
좋아요. 살짝 이제 중앙 쪽으로, 중앙 쪽으로, 중앙 쪽으로. 자, 이제 밑에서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잘 봐주세요. 잘. 자, 우측. 원하시는 포즈 있으실까요? 말씀하셔도 돼요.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죠.
원하시는 포즈 한번.
이거요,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거 하라는 강아지예요?
강아지.
이렇게요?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아, 알았어.
아, 이게, 아, 맞아. 이게 강아지.
맞아.
이거 곰돌이기. 고양이.
오. 저 그럼 고양이 맘이니까 고양이 한번 할게요.
미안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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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돌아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